죄송합니다, 여러분. 힘을 들어야 하는데 긍정 에너지를 뿜어드리고 싶은데 그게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멘붕도 이런 멘붕이 없습니다. 토트넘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 토트넘 홈 삼 연패 경기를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마지막에 도저히 뛸 수 없어서 절뚝이며 교체까지 되었습니다. 반더벤을 제외한 베스트 십일급이 출전을 했는데 토트넘 선제골 넣고 또 역전패. 손흥민의 골이 없으니까 또 패배입니다. 아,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전투력 쫙 끌어올린 상태에서 홈에서 리그 구 위였던 웨스트햄을 상대했는데 요 팀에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 왜 어이가 없어 하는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경기였습니다. 과거와 다르게 새벽 시간이라고 해도 토트넘 경기는 기다려지는 경기, 설레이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거기까진 참 고맙습니다. 경기 전 선발 라인업이 발표되었을 때 역시나 두 가지 플랜 중에 한 가지로 정해졌습니다. 엔지 감독은 로셀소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고 클루셉스키를 오른쪽 윙어로 출전시키는 걸 선택했습니다. 비카리오 골키퍼, 포로, 로메로, 벤데비스, 우도기, 비수마, 로셀소, 호이비에르, 클루셉스키, 존슨 그리고 손흥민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웨스트햄은 토트넘 홈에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고 대부분이 토트넘 승리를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더욱 설렐 수밖에 없죠. 경기가 시작되고는 이 정도라고? 와, 로메로가 돌아오니까 토트넘이 열두 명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패스는 군더더기 없이 이어지지, 빈 공간에 선수들 알아서 척척 들어가지, 사 일 만에 뛰는 선수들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선수들이 폼이 좋았습니다. 그랬더니 전반 십 분에 점유율이 구 점 이 대 영 점 팔이 되는 희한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전반 팔 분에 손흥민의 플레이에 웨스트햄 선수의 팔에 맞으면서 페널티킥이 부러질 수도 있었는데 주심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손흥민은 바로 팔짝 뛰면서 어필을 했었거든요. 네. 손흥민이 괜히 그랬겠습니까? 토트넘은 전반 십 분에 코너킥을 얻게 되는데 오른발 킥 전담을 포로가 맡았습니다. 그러더니 드라마 같은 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 경기 관전 포인트는 로메로일 수밖에 없었고 스포트라이트도 잔뜩 받고 있었는데 로메로가 코너킥을 헤딩슛으로 골망을 갈라버린 것입니다. 로메로! 웨스트햄 수비수 두 명 사이에 끼었는데도 두려움 없이 정확한 헤딩으로 골을 넣어버렸습니다. 득점 순간 손흥민은 로메로를 쫓아가서 터프하게 끌어안으면서 기뻐했고 로메로는 팬들에게 미안했다는 듯 골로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웨스트햄은 역습 축구팀의 색깔을 가졌습니다. 토트넘은 역습 축구팀, 그러니까 라인을 내린 팀에게 계속 고전을 했었다 보니까 무조건 이른 시간 골이 필요했습니다. 이른 시간 골이 터져버리면 웨스트햄도 작전이 변경될 수밖에 없죠. 경기를 패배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토트넘의 폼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는 더 많은 득점과 손흥민의 전매특허 골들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후에도 토트넘은 전반전에 파상공세를 펼치면서 쉴 새 없이 기회를 만들고 행복한 축구를 펼쳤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새벽 다섯 시 경기인데도 뭐 응원 컨디션도 최상급이었습니다. 이십 분이 지나도 점유율 팔십 퍼센트, 심지어 전반전을 마치고도 점유율 팔십 퍼센트 육박, 슈팅이 열세 개가 나오고 유효 슈팅도 여섯 개였습니다. 패스는 전반에만 사백사십사 개가 나와버렸습니다. 웨스트햄은 그래도 구 위 팀이고 유로파리그에서도 잘 나가고 있는데 이 정도로 압도한다고? 뭔가 살짝 의심이 되긴 했습니다. 우선 웨스트햄이 실점 후에도 전술을 수정하지 않고 계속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전방 압박을 아예 안 해요. 그들의 작전은 손흥민만 막자 같았습니다. 너무 잘 나가고 있는 토트넘의 경기력에 의심을 아예 사라지게 만들려면 더 골이 나왔어야 했는데 어, 토트넘 선수들이 과욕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거기부터라고 봐야 할 듯해요. 아마 선수들도 플레이가 재밌었나 봅니다. 이전과 다른 느낌의 플레이가 나오면서 몇몇 선수가 계속 네, 남발해버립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전반 열세 개 슈팅 중에 스트라이커 손흥민의 슈팅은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손흥민이 동료들에게 양보를 했던 거냐? 아니요. 아니 그냥 이게 무슨 연습 경기도 아니고 그렇게 쏴대냐고요. 아니 쏴야죠. 그런데 위협적이기라도 해야 세컨볼 상황에서 뭐라도 기회가 나오기도 하죠. 그나마 위협적인 건 로셀소의 골키퍼 정면 슈팅이었습니다. 뭐 그래도 중요한 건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태로 전반전을 마무리했으니까요. 네, 경기 시청 때는 정말 입 쩍 벌리고 시청했습니다. 그런데 후반전에 대반전이 일어나 버립니다. 토트넘의 후반전을 보면 딱 울버햄튼전 패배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맨시티 후반전이 생각이 나게 됩니다. 웨스트햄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토트넘은 사 일 쉬고 경기하게 된 것입니다. 맨시티전에서 체력 소모도 엄청 컸고 전반전에 누가 봐도 웨스트햄보다 체력 소모가 매우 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웨스트햄은 후반전에 그래도 전반전과 다른 태도로 경기에 임했는데 이런 아니, 뭔 자책골 같은 상황이 또 일어나 버립니다. 후반 오십일 분 웨스트햄 선수의 중거리 슛이 갑자기 투쿠션이 되더니 웨스트햄 보엔에게 정확히 전달되어 버리면서 허무한 일실점을 해버립니다. 토트넘은 왜 이렇게 계속 이런 불운들이 자주 일어나죠? 직전 경기에서도 자책골이 있었고 아스날전에서도 로메로가 자책골을 넣고 이번에도 슈팅이 로메로 맞고 굴절되고 또 굴절되더니 페널티킥보다 더 쉬운 찬스가 나와버렸습니다. 하필 보엔은 황희찬과 득점이 같을 정도로 많은 골을 넣고 있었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아, 토트넘의 전반전 경기력으로 봐서는 그래도 충분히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분위기만요, 분위기. 그건 대단한 착각이었죠. 웨스트햄 선수들의 움직임이 적극적으로 바뀌자 뭔가 차이가 있어 보였습니다. 토트넘은 패스 미스가 시작되고 둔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미드필더에서 눈에 띄었는데 호이베르는 뭐 전반부터 둔해 보였고 비수마, 로셀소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반 칠십 분 가까이 되어서 엔지 감독은 선수 교체를 시작했는데 히샬리송과 스킵을 투입했습니다. 히샬리송은 이런 경기에서 활약을 해줘야 부활 뭐 그런 칭호를 얻을 수 있었는데 엄청난 기회를 실제로 얻습니다. 포로가 크로스로 히샬리송에게 옛다 받아라 했는데 골키퍼를 꼼짝 못하게 하는 정확한 헤딩이 골대를 살짝 빗나가면서 히샬리송은 아쉬움에 드러누워버렸습니다. 그래도 이십여 분이 남았으니까 뭐 기대하... 아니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기대를 하고 있다가 제대로 배신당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순간 장면만 보면 우도기가 기가 막힌 키패스로 웨스트햄 선수에게 패스하는 줄 알 겁니다. 우도기의 백패스가 힘 조절이 실패되면서 비카리오에게 가질 못했고 결국 운도 따라주지 않으면서 워드 프라우스가 역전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충격 그 자체였죠. 뭔 놈의 실점들이 다 이러냐고요. 웨스트햄은 주워먹기로만 두 골을 넣고 토트넘은 육십 분 넘게 한 골도 못 넣고 있었습니다. 반격이요? 토트넘 체력 고갈과 함께 거기다 삼 선에서 이 선까지만 패스 플레이가 될 뿐 최전방 쪽에서는 투박한 플레이들과 크로스는 죄다 상대 수비 벽이 맞고 나오고 답답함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반에 타박상까지 입으면서 교체가 되었고 결국 결정력 없는 선수들만 잔뜩 있으니 결과는 팔십 분 무득점 후 패배였습니다. 그래서 실망이 더 큰 거예요. 잔뜩 기대했다가 허무한 패배가 되었으니까요. 엔지 감독의 전술은 매우 큰 단점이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전반에 삼 대 영 만들지 못하면 무조건 위험해진다. 네. 선수들의 체력은 결코 김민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체력은 경기를 거듭할수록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 엔지 감독이 이 점을 알았으면 좋겠네요. 네. 토트넘의 황당한 실점도 실점이지만 손흥민 슈팅이 한 개 되게 만든 선수들의 책임도 정말 클 듯합니다. 경기 중간에 뉴캐슬이 에버튼에게 참패를 당해서 더 기분 좋았다가 갑자기 그냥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 삼십 분 경기가 아, 살짝 겁이 나네요. 네. 우선 체력 회복만이 살 길입니다. 수고했네 자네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